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머릿돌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본래 누군가에게 매우 뛰어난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여겨지던 것이 나중에는 엄청난 화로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약점, 장애라고 여겨지는 것, 쓸모없다고 생각되는 것, 버려야 한다고 생각하던 것이 나중에 어떤 사람에게는 새로운 인생의 기초, 머릿돌이 되기도 합니다. 배우자가 값어치가 없다며 위자료로 줘버린 땅값이 몇 년이 지나 백 배 올라 삼십억이 되었답니다. 빈티지 마켓에서 산 큐빅 반지가 알고 보니 다이아몬드였답니다. 작곡가가 버린 노래 J에게는 이선희의 데뷔곡으로 그녀의 가수 인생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또 한복집을 운영하는 아내가 버리는 짜투리 천으로 남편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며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카센터에서 버려지는 폐고철, 쓰레기통에서 구한 병뚜껑으로 작품을 만들며 예술적 인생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또 한 손 피아니스트, 두 손가락 피아니스트들은 자신들이 가진 장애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을 딛고 노력하여 더욱 영향력 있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버린 것들이 그들에게는 인생의 머릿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쓸모없다고 여겨 어떤 것을 버렸는데 알고 보니 엄청나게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이었다며 후회한 경우가 있나요? Why? 왜 그럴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구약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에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라고 기록되어 있죠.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건축자들이 돌을 버렸습니다. 그들이 왜 돌을 버렸을까요? 제사장, 장로들이 왜 머릿돌 대신 예수님을 버렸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짓고자 하는 설계, 자신들의 인생 설계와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가르침이 그들의 건축 재료로 쓰기에 맞지 않았던 것이죠. 그들은 무리 중 으뜸이 되고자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기도, 금식, 구제를 사람들에게 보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배하려 하지 말라, 종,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하셨습니다. 골방에서 기도하라. 하늘의 아버지께서 은밀한 중에 갚으신다 하셨습니다. 그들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을 교훈하며 스스로 원수 갚으려 했지만 예수님은 원수 갚지 말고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또 그들이 뺏으려고 하면 예수님은 더 주라 하시고 그들은 돈을 좋아하는데 예수님은 재물과 함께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 그들의 인생 설계와 너무도 다르게 가르치시는 머릿돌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버린 것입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우리 모두 보배를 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머릿돌 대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귀하게 받고 성령이 임할 때 우리의 약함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귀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이 버렸고 보디발의 아내가 버렸고 꿈을 해석해줘도 이침을 당했지만 결국 나중에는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는데 쓰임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팔십 세까지 버린 돌이었지만 나중에는 출애굽 인도자로 쓰임 받았습니다. 입다는 첩의 자식이었으나 사사로 쓰임받았고 다윗은 사울에게 버림받고 아버지에게도 형제 중 거의 축에 들지 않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쓰심으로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메시아가 그의 자손으로 나게 되었습니다. 버림받은 인생을 살던 수가성 여인은 선지자를 만나 전하는 자로 쓰였고 사십 세 된 소경도 예수님을 전하는 자로 쓰임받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포기했던 일곱 귀신 들린 마리아는 내 이름이 전해지는 곳에 이 여인의 이름도 전해질 것이라며 복음 전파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또 오네시모는 주인에게서 도망친 자, 주인에게 무익한 자, 버려진 자였지만 나중에는 바울의 큰 동역자로 쓰임받았습니다. 우리 모두 모퉁이의 머릿돌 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의 선한 일에 머릿돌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